준호 왜 화가 났어? 여보, 준호 왜 화가 났어?
すいません。엄마の車どこにある
엄마, 갔다 올게요.
の？
음, 오늘은 한국에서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와요.
갔다 오세요. 네.
음, 모시고 올게요. 준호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고 올게요.
할머니, 할아버지なんて言うのってジュノに聞いたらクナッパって言う。
네. <laughs> 아, 갔다 올게.
クナッパ。
집에 있어요, 뭐. 어. 준호, 유진, 빠이!
유진.
유진, 준호, 빠이!
유진.
준호, 빠이! 같이. 맞죠? 아빠 갔다 올게, 아빠 쭈, 쭈. 여보 갔다 올게요. 바이바이. 엄마! <laughs> 고생했어요. <laughs>
아이고 사람 많대.
아이고, 고생했다.
아이고, 나오는데도 한참 걸렸다.
아이고, 고생했어요. 그러니까.
왜, 왜 시켜왔노?
<laughs>
왜 놀러 갔노?
일본 음식을 먹어봐야 되나?
어. 일본 왔으면 엄마 일본 음식 먹어야지. 근데 안 맞을 수도 있다.
응?
일본 음식이 <laughs> 짜가지고.
아이고, 저래 휴게소에서 나, 뭐, 우동이,
어.
소고기 덮밥이네.
괜찮아? 응, 소고기 덮밥.
음, 생강 맛있네.
맛있어. 그 일본 오면 요, 요 필수적으로 먹잖아, 이제 여행객들은.
규카츠.
어.
그거 뭐라?
이거, 이건 베니, 베니쇼가라고 생강.
김치처럼 먹는 거다.
어, 생강.
이거 맛있어.
음, 맛있다, 이거.
닭고기.
오야코. 오야가 부모거든. 응, 오야가 부모고, 코가 아들이랑 자식이란 말이야. 아유, 닭이랑 달걀. 그래서 오야코동.
아이고 짭다.
<laughs> 맛있지 않나?
음, 맛있어, 맛있어.
이것도 수동가 봐. 이 걸음 사다나.
응. 저 어디에 잔디 다 심어놨잖아.
음.
안녕하세요.
아이고, 유진아.
예진아! 준호야!
준호야.
수고하셨어요.
봐봐요.
あ、スーツケースやるよ。
준호, 큰아, 유진, 큰아빠.
네, 안녕.
<laughs>
すごいフランクじゃん。
큰아빠 해야, 준호, 유진아. <laughs>
윤아 안녕.
暑い？
할배, 할배.
아이고, 준호 많이 컸어.
아이, 준호, 말 같아.
준호 많이 컸어. 할머니한테 와봐.
할매, 할매.
부끄러워. 이 고개도 만든다 이거.
준호, 할머니 해야지.
할머니. 아이고 아이고 우리 준호. 아이고 준호 많이 컸어.
<laughs>
어?
네.
준호 많이 컸어. <laughs> 부끄러운단다.
우리 유진이 많이 컸어.
부끄럽단다 부끄러워.
착하네.
야, 야는 이제 의젓하다, 진짜, 야는.
유진아. 유진아.
응, 많이 컸어.
어, 유진이 의젓해.
어, 유진이 할아버지 할머니 알겠어?
많이 컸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유진이 할머니 알겠어?
아이고.
응. 아이고 아이고 많이 컸어.
준호 일로 와봐.
준호,
준호 일로 와봐.
컸어.
준호 일로 와봐.
준호 할배한테 가봐.
와봐.
준호 가봐.
준호 일로 와.
할, 할아버지 해야지.
일로 와봐.
쿠리.
어.
쿠리.
두 개 봐。
쿠리, 쿠리, 여보. 쿠리 못해.
すごいね。
작은 데 담아.
すごいいっぱい持ってきて。 이건 뭔데?
이거는 멸치, 이거는 황태포, 이거는 콩장.
멸치. 아이고, 뭐 이래 바리바리 싸왔노, 엄마.
콩, 콩을 좋아하잖아. 저 뭔가.
아니, 이거는 일 년, 일 년치 물가, 이거?
할매 좀 드려야지 또.
콩을 뭘 주노.
아이고, 큰일, 큰일 난, 큰일 난, 큰일 나. 엄마.
아들 지금 제가
유진이랑 만들어.
できたよ。
できた？誰も見てなかったぞ今。
밥 모양.
어, 고마워요.
아이고, 요즘 왜 착하노, 오늘.
할매를 둥둥 차고.
때리.
할매를 둥둥 차고 때리고.
준아, 할아버지 때리면 안 돼.
자, 준호야, 자. 아이고, 준호야 몇 킬로 나가노?
한 십이 킬로그램? 무겁나?
넉절하네.
違うわ、もっともっと熱いんだよ。上で置いてる人。
할아버지, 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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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上で
사랑해. 할아버지 사랑해.
사랑해. 할아버지 사랑해. 아이고, 사랑해는 잘하네. <laughs>
유진, 아래, 위에, 위에 보여줘. 쇼카이시테 위에. 할매, 할머니. 위에. 니깔, 니깔.
위에 구경 좀 시켜줘.
가방을 다 들고 가자. 유진이랑 준호가. 여기는, 여기는 엄마, 아빠.
유진이 방 어디요?
아우, 너무.
어.
어.
여, 엄마, 엄마, 아빠.
음, 방이 됐네.
어.
이거는 옷장이고.
어. 어, 짱.
음.
응.
유진이 방이야.
응. 여기 희야 오늘 자면 된다.
어.
<laughs>
아이고, 이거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마에 큰 게. 응? 에이, 준호보다 더 크고, 유진이보다 더 크네.
어.
이거도 옷장이고.
어, 짱.
음, 옷장이 원래 있으면 관리하는 약간.
어. 응, 안방.
침실.
응.
아니, 다 같이 자네.
다 같이 산다.
음, 에헤이. 이거는 아들 자고. 음, 됐네.
유, 준호랑, 준호랑 내랑 여자고, 유진이랑.
음.
<laughs> 어, 다시다. 오케이. 어, 여보, 삼계탕. 여보, 삼계탕 키타요. 이거 뭔데?
공진 켜먹고.
에, 공진당? 왜 이리 많이 샀노? 근데 여보, 엄마가 못 되겠다요. 食べてみろ。
맛있네. 너무 맛있네.
준호, 준호 일로 와. 아, 아. 어때요? 맛있어? 유진! 맘에, 맘에. 어때요? 맛있어? 응. 그래요.
밥하고 줘야지.
스키야키.
음.
이거 프로가 먹잖아, 이제.
그렇지.
肉。
すごい。色がやばいじゃん。다 놔두면 비료가 싹 거품이 싹 올라오잖아.
아사히.
응.
あ、降りるよ、ほら。
어이. 어이. 음.
야,
음. Welcome to Japan.
아빠나
바이바이.
嘘。
음. 아, 좋네.
아, 아사히 맛있네.
아, 좋다.
食べてるとかじゃなくて早くない？
유진아, 이거 먹어.
なんで手で食べてんのあんた。
인도식 나노? 인도식이야?
아빠 어제 따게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왜 그거 해줄래?
어이구, 유진 잘 먹네. 많이 먹어? 아들 둘, 아들 둘, 많이 먹어, 아들 둘.
많이 먹어.
엄마가 야바해. 엄마가
맛이, 맛이 있어요? 아빠 맛이 있어요? 어? <laughs> 다 된다요.
아, 이리 줘, 이리 줘, 이리 줘. 이리 줘, 봐. 이리 줘.
이거 얘 있나? 거의? 아, これ何？엄마これ何？
자, 가자.
어이구, 유진이 사진이네.
응. 엄마 거다.
어?
엄마 거야.
어, 엄마 거가. 아이고, 유진이 잘 나왔네.
뜯어봐.
에헤이. 아이고, 잘 나왔네. 에헤이.
어.
에헤이.
유진 일로 와. 예수님이야. 일로 와. 유진이. 자.
아이고, 잘 나왔네.
알았지?
응.
주무세요.
유진이 잘 자. 잘 자. 안녕히 주무세요. 아이고.
<laughs> 준호 내일 봐요.
자. 아, 잘 자.
잘 자. 준호.
잘 자.
준호 사랑해.
빠이빠이. 사랑해.
사랑해 해줘야지.
사랑해. 아이고, 준호 사랑해. <laughs> 준호 잘 자.
바이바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빠이빠이.
유진이네.
끝이요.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빠이.
호이.
<laughs>